기가 막히다. 너무 맛있겠다. 자, 딱 시작합시다.
네.
이제 육수물 먼저 올릴게요. 여기 다시마하고 무하고 파, 저기 파란 거. 자, 마늘하고 생강 조금하고 일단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그 국산이야. 비싼 거야. 하나,
그만큼 맛있겠지.
둘, 하나, 둘, 셋. 이렇게 쓸고 호박.
깍두기 크기로 자르네?
이렇게 좋게. 아이고, 감자를 먼저 안 썰었구나.
응.
맛이 없고. 또 얘는 크니까 다 잘 됐지?
오, 우리 건가 파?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응. 항상 넣으셨어. 짜글이가 우리가 고기 많이 못 먹을 때 고기 사다가 끓이던 게 짜글이야.
응, 응,
야,
응.
그게 짜글이야. 응. 감자 까는 것까지 다 하나?
그렇지. 감자 칼은 안 쓰고 그냥 칼로 자르시네요?
아, 바쁘니까.
아, 바쁘니까?
응.
어. 아니, 됐어, 안 해도 돼.
응?
칼을 더 잘 쓰는 것 같아. 감자 칼보다.
그러게. 그러니까. 나는 칼이 더 좋아.
어, 그래, 칼로 해.
성질이 급해서 그래. 성질이 급해서. 그리고 우리네들은 옛날에 이렇게 썰었어, 이렇게.
응,
이렇게. 응.
응.
이렇게 썰었거든. 근데 모양을 조금 내다 보면은 또 이렇게 썰기도 되고. 우리 옛날에 이거 어렸을 적에, 너희들 어렸을 적에 엄청 많이 해먹었는데.
많이 먹었지.
많이 먹었지.
마늘하고 생강 먼저 볶나?
응.
돼지고기?
물은 자작자작하게.
자작자작 해가지고 양파 조금 넣고 기다려.
응.
된장 들어갔다 올게. <laughs> 고추장 좀 넣고 된장 좀 넣고.
고추장.
응?
고추장이랑 된장 같이 넣는 거네.
응, 같이 넣어. 이거를 하도 해주니까 응.
응.
안 먹어. 응. 맛이 기가 막히게 생겼다. 조금 끓여야 돼. 이래서 짜글이야?
짜글짜글해서
어.
호박 먼저.
호박 먼저. 한번 끓여. 나중에 이거랑 같이 넣고 끓이면 끝. 다시다만 넣고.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여기서 맛보지 왜. 뒤에 가서 맛봤어?
<laughs> 자글자글자글자글. 자, 이쯤에서 해가지고 참치 액기스 조금 넣고
맛있는 냄새가 절로 나온다.
고춧가루.
후추?
응. 고기 못 먹을 지금 이게 얼마나 맛있어 이게.
그치.
아이 죽여. 오랜만에 했는데도 맛있네. 응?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비싸. <laughs>
그러게. 저게 거의 와.
짜글이 먹으라고 되게 비싸.
뭐 넣을 게 남아 있나요?
청양고추 있으면 넣고.
음.
이제 얼큰하지.
음.
응.
맛있어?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아, 너무 좋다. 너무 맛있겠다. 응.